네, 강프로입니다. 오스코텍 보겠습니다. 자, 오스코텍이 유한양행의 FDA 통과 소식과 함께 폭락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금요일날 11.9% 상승 마감이 됐고요. 다시 62평을 회복하고 22평 목전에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여기서 오스코텍을 볼 때 유한양행을 같이 봐야겠죠. 그렇죠? 시세가 동일하게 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점. 자, 왜 그런지 아시죠? 오스코텍에서 만든 후보 물질을 가지고 유한양행에서 레이저티닙을 만든 겁니다. 그리고 레이저티닙이 만들어지기까지는 얀센에 대한, 그쵸, 뭐 지원과 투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뭘까요? 지금 한국의 바이오 산업군이 지각 변동을 일으킬 정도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간을 먼저 여기서 실제 뭐가 나왔나요? FDA 통과 소식이 나왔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근데 시세가 나오기 시작한 건 올해 2월 달입니다. 6개월 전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상승하는 구간을 공략해야 되는 게 너무 당연합니다. 가격을 보고 매매를 하라는 거예요. 왜? 선반영되니까. 우리는 단기간에 여기 뭐 저가를 잡고 하루 여기 딱 먹고 나오고 이런 걸 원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꾸준하게 시세가 나오는 구간, 이런 상황을 찾는 게 목표예요. 자, 그러면 보세요. 먼저 강한 놈이 앞으로 시장하고 무관하게 강한 시세를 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즉, 상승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어야 되고, 앞으로 좋아지는 게 10인데 지금 주가가 5야. 근데 지금 실적 대비해서 봤더니 5도 비싸네. 그러면 앞으로 10이 되잖아요. 그럼 앞으로, 즉 미래 가치가 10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 대비해서 미래 가치를 딱 대입했을 때 미래 가치 대비하면 지금 싸다. 이런 상황이 돼야 됩니다. 그럼 오스코텍은 지금 시가총액이 1조 5천억인데 적자입니다. 그쵸? 그러면 지금 당장 보면 비싼 주가예요. 그런데 앞으로 미래 가치를 대입해서 본다면 쌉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거를 예상치라고 보실 것 같아요. 예상치 맞죠? 그쵸? 근데 이걸 보셔야죠. 그래서 우리는 가격을 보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이렇게 보고 있네. 그러니까 이렇게 시세가 나오는 거잖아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가 나와요? 거래가 터지기 시작하죠. 유한양행도 마찬가지잖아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거래가 계속해서 높아집니다. 최근에 유한양행의 거래는 금요일 날만 하더라도 유한양행 여기 1조 5천억 거래가 터졌습니다. 상승하는 구간에서 거래가 계속 터지는 건 어떤 종목이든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내가 낼 수 있는 수익의 폭은 정확하게 480%입니다. 1월 1일부터 8월 23일까지 올해 수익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하는 과정에서 내가 봐야 되는 부분은 철저하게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 유한양행 보세요. 아직까지 제가 큰 수익을 낸 건 아닌데 상승하는 초입 구간에서마다 계속해서 매매를 해오고 있죠. 이런 부분. 그리고 이런 부분이 완성되었을 때 태성과 같은 이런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매수한 결과 여기 단기간에 50% 정도의 수익 구간 만들어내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렇고, 이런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에서 여러 가지 종목군들을 하지만 모두 다 동일한 패턴, 상승하는 구간, 돌파하는 구간, 신고가 구간에서만 매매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뭐 한국 화장품 제조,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모두 다 최근에 강하죠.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자, 보시면 상승하는 구간 구간마다 계속해서 공략을 하고 있고 금요일 날도 5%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폭락이 8월 5일 날 나왔었는데 저는 8월 7일 날 2.7%의 수익 구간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쭉 내려서 보시면 여기 8월 23일 금요일 날 모나용평이나 카페24 모나용평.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돌파하는 구간, 신고가 구간에서 하루 만에 6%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 이런 부분 중요하니까 가격 무조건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보시면 안 됩니다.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고 여기 계좌 수익 500% 가까운 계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가격에 대해서만 보시면 충분한 수익 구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함께 매매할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종목군들을 계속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GS 글로벌 최근에 그쵸? 뭐 대왕고래 관련된 내용으로 급등하고 있죠. 리가캠바이오 아까 전에 봤죠? 화장품 좋죠? 쭉 보시면 뭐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뭐 다른 걸 보더라도 마찬가지죠. 현대로템이나 이런 종목군들 보시면 7월 달에 시장이 어려웠었는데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매수를 한 거고 시장이 폭락 나왔어도 17%의 수익 구간 만들어낸 이유가 강한 종목을 매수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 절대 보시면 안 되고요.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가격에 대해서 이해 안 된다 그럼 소통방 참여하시면 되고 소통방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 절대 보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오스코텍을 보면 볼 수 있는 내용 딱 한 가지입니다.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을 한다. 앞으로 좋아지는 내용을 먼저 반영을 한다. 그러면 올라가는 구간에서 우리가 가격을 봤을 때는 가격이 올라가는 걸 보는 거니까 가장 먼저 반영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이걸 잡는 거예요. 근데 여기선 새로운 구간이 열렸죠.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올라오고 나서 이걸 잡는 거라고요. 그래야 우리가 이쪽 뒤쪽 시세를 먹는 거예요. 유한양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거래가 엄청나게 터졌잖아요. 하루에 막 1조 5천억씩 터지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나온 겁니까? 손바뀜이 나온 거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떨어지잖아요. 그쵸? 떨어지면 손절하면 됩니다. 손절. 여기서 한 푼도 손해를 안 보려고 하니까 주식 투자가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내가 자꾸 싸게 잡으려고 하니까 손절이 어려운 거예요. 매매하다 보면 손절 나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해리스 관련주 있죠. 오성 첨단 소재나 뭐 이런 종목군들. 자, 내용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매매를 딱 했습니다. 한번 매매를 하고 나서 3.6% 수익 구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5% 손실을 봤습니다. 안 올라가서 판 거예요. 다시 매수했는데. 근데 오성 첨단 소재하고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 우리바이오입니다. 근데 두 개 다 강했죠. 우리바이오 어떻습니까? 제가 3.4% 수익 보고 1.4% 손절을 했어요. 왜 이렇게 두 개로 나눴는지 아십니까? 오성 첨단 소재하고 우리바이오하고 두 개 중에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두 개가 뭐 특별히 어느 종목이 더 많이 갔다 이런 걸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자, 그래서 오성 첨단 소재하고 우리바이오 같이 매수한 거예요. 내가 10을 매수할 거였다면 오성의 5, 우리의 5 이렇게 매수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바이오 종목군들을 볼 때도 유한양행, 그쵸? 매수했죠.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그쵸? 매수했죠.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그쵸? 매수했죠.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ABL 바이오, 그쵸? 이런 것들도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한 결과 금요일날 5.7% 상승세. 올라가는 구간에만 제가 나눠서 분산 투자를 하죠. 자, 분산 투자는 싸게 사는, 뭐 분할해서 사는 이런 게 아닙니다. 내가 바이오 종목군이 강세를 보이는 구간별로 그때그때 강세를 보이는 종목군들을 내가 계속해서 확장시켜가고 늘려갈 수 있는 것. 그럼 유한양행 들어갔으니까 오스코텍 이제 다음 주에 올라오기 시작하면 오스코텍 다음에는 매수 타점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죠. 가격이 올라오는 부분을 보는 게 내가 가장 빨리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요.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내가 가격적인 이해가 되는 거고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고 아까 전에 보셨던 500% 가까운 계좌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가격에 대해서 이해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런 가격대를 어떻게 내가 이해를 할 건지 그 이해에 대한 판단, 그 내용을 여기 이론적인 부분이죠. 오스코텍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 시킬 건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그리고 2주 안에 수익 전환 시키려면 가격 너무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내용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오스코텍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한 실시간 타점 다음 주부터 나올 수 있습니다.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오스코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래요. 오스코텍을 포함해서 어떤 종목이든 가격이 먼저 반영합니다. 올라가는 구간을 내가 공략할 수 있어야 되고, 올라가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을 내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 다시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가격에 대한 이해, 판단을 어떻게 할 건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이해가 안 되면 영상 계속해서 보셔야 되고요. 제가 다른 영상들도 계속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계속 보시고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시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점 딱 한 가지입니다. 이해를 하시는 게 중요하지만 이해를 하셨을 때는 오스코텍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충분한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건데, 기본은 하나예요. 올라가는 구간을 공략하자. 올라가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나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반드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모든 분들이 이해를 하셔서 모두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